여러분도 성모님 도구 돼요. 어떻게 성모님의 도구 됐습니까? 신학교 있었을 때 그 레지오 마리아 거기 모임 참석하고 신부님 어떤 신부님에게 소개하고 몽포 루도비코의 그 성모님께 완전한 봉헌 책 있죠? 그것을 읽고 나서 완전히 성모님 것이 됐으니까. 네? 성모님은 위해서 일하고 그래서 성모님 보호를 많이 받았어요. 유혹 많이 받았는데 그 성모님 다 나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그 봉헌은 너무 큰 중요한 거예요. 아주 건강한 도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악마 오지 않도록 몽헌 거기 여기 백신님도 그런 봉헌하셨어요. 그 나결 나주기는 인천의 교구장도 했고, 그 저기 붉은군단 시작하는 활동하는 하 안토니오 몬시뇨 됐습니다. 그런 책 많이 번역시키고 많이 보급했습니다. 한국에 그분은 그런 일을 하셨습니다. 또 마리아사제 운동 그 책은 성모님의 메시지 바로 그 몽포르 루도비코 정신으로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 그 이범주 책으로 그 책을 많이 인쇄되고 보급했습니다. 어? 나는 그런 일을 못했습니다. 이 시는 사실 시작할 때 그런 일 어려워요. 그래서 최봉도 신부님 어느 날 우리 셔신부 도와야지요. 그래서 도와주는 거 신부님 무슨 봉사회 생각했습니다. 봉사회 통해서 그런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신부님 많이 하셨고 신부님 번역하는 거 하고 되게 인쇄하는 거 신경 많이 썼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 성모님 도구. 여러분도 성모님 도구입니까? 되고 싶으면 꼭 여러분 이 몽포 마리아사제운동 책 좋은 봉헌인데 아주 완전한 것 하기 위해서 그 몽포 루도비코 하는 거 또 하시고요. 더 큰 다른 은혜 있고 거기서 끝까지 성모님을 보호 끝까지 성모님 도구로 그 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에게 감사합니다, 엄마. 네? 우리에게 복음 들을 때 예수님, 성모님, 예수님, 성모님에게 우리에게 좋은 선물 주셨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성모님 감사합니다. 성모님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요. 너무 말씀이 참 어렵죠. 됐습니까? 네. 그 여러분 이 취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저 한국에 와서 너무 감사했어요. 하나님에게. 사제 돼가지고 선교사 돼가지고 한국까지 보냈으니까 주님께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한국에서 몰랐어요. 무슨 나라인지 몰라서 와서 아주 착한 사람들 많이 많았습니다. 네, 그 복음은 잘 받았습니다. 많아서 또 성모님의 심심도 잘 받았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성모님 통해서 이거 이 나라 평화 이북하고 통일 또 온 아시아 고비 신부님이 빠른 메시지 하는데 성모님의 이런 거기 메시지 그런 성모님의 승리 한국부터 온 아시아로 전파해야 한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아들이에요. 되도록 계속 계속 기도하시고 네? 기도하시고 됐어요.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셔서.
신부님, 또 우리 신부님 뵈면은 정말 충직한 하느님의 종이다, 또 사랑받는 그런 성모님의 아들이다. 삶 자체로 저희 후배들한테 많은 것 보여주시고, 정말 이렇게 신부님 아까 이렇게 옆에서 계신 거 저도 좀 마음이 찡하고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또 선교 수도 또 이렇게 신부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가 있고 또 우리가 더 영적으로도 이렇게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기틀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겁니다. 우리 감사하고 또 우리가 그걸 이제 잘 이어받아서 더 풍요롭게 이렇게 발전시켜야 되는 그런 책무와 또 그것을 또 전해야 되는 그런 책임감도 아울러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공지사항으로 5월에 이제 매년 우리 서울대교구 마리아 사제운동 체나콜로 대피정이 있죠.
그 서요셉 신부님에 의해서 한국의 마리아 사제 운동이 시작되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이제 서요셉 신부님이 그 하안토니오 신부님한테 성모님 메시지, 고피심을 통해 주신 성모님 메시지에 대한 책을 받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태리에 가서 그 곱비 신부님 영적 지도 신부님을 만나서 확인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한국의 마리아 사제 운동을 전파하기로 마음먹고 전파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초기에 사제 다락방 모임이나 또 이 메시지 전파나 이런 데서 아주 큰 일을 하셨습니다.
근데 마리아 사제 운동만 하신 것이 아니고 사실은 성령쇄신 운동도 처음에 초기에 미국에서 성령 세미나 받고 한국에 오셔서 또 기도 모임을 외국인들끼리 여기 기도 모임이 처음에 있었거든요. 그때 그 기도 모임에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신부님이 함께 계시는 지금 90이 넘으신 백제랄드 신부님이랑 함께 여러 가지 일들을 했고, 또 지금 하느님 뜻 영성도 신부님이 시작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 뜻 영성도 이태리에 갔다가 이 하느님 뜻 영성을 알게 되어서 이제 이태리의 그 꼴레블렌자 근처에 있는 그 평화의 섬이라고 하는 곳에 가셔서 이제 하느님 뜻 영성을 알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이것을 도입하는데, 그래서 책을 번역하도록 추진한다든지 이런 것을 도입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 평화의 섬으로 우리 사제들을 데리고 가서 <laughs> 거기서 또 체험을 하게 하고, 그래서 저도 신부님 덕택에 <laughs> 평화의 섬에 가서 한 2달 있었고, 거기서 체험을 하고 확신을 갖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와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 뜻 영성에 있어서도 초기에 시작하고 전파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또 여러 가지 좋은 책들을 당신이 보시면은 이거 번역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번역하는 사람한테 맡겨가지고 한국에서 출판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난 3월 1일 날 우리 본당에서 한 피정, 하느님 아버지와의 만남 피정의 그 중심인 아버지 영광을 위한 삶이라든지 이런 책도 그렇고, 다른 여러 가지 책들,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에 대한 그런 책도 그렇고, 소책자들까지도 신부님이 권해가지고서 그 번역을 하게 된 것입니다. 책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신부님이 한국의 영적인 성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셨는데, 이제 연세가 많이 되셔서 84세인가요? 한국어 나이로. <laughs> 그래서 이제 미국에 가서 이 백자랄드 신부님하고 이제 신부님 이번에 3월 15일 날 영국 귀국을 하시는데 미국의 메리놀회 신학교가 있는 곳에서 아마 뉴욕 거기에서 이제 사시게 되겠는데 이미 거기에 가 있는 또 임프란치스코 신부님이랑 셋이 거기서 이제 하느님 뜻 영성 모임이나 또 다락방이나 이런 것을 하면서 한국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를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영적인 차원에서는 한국의 우리의 은인이라고 아주 중요한 역할을, 영성운동의 중요한 역할을 하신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백자랄드 신부님은 함께 하시면서 또 지속적인 성체조배 운동 있죠? 그것을 한국에서 또 처음 시작을 하셨죠. 그래서 두 분이 한국 신자들의 영성 생활에 큰 기여를 하시고 이제 연세가 드셔서 당신 목은 여기까지, 우리한테 이제 앞으로 계속하라고 하시고 이제 떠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부님 기억하면서 나중에 영육간의 건강 기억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여생을 잘 마무리하고 우리 다 같이 언젠가는 천국에서 만나서 행복하게 삽시다.
네, 그러면 우리 회장님, 부회장님께서 우리 신부님 떠나 보내드리면서 우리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꽃다발과 우리 작은 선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신부님 찬양팀에서 송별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요?
<laughs> 찬양팀에서요.
부모님 옆에 있어갖고.
예, 특송 송별가 준비했습니다.
아, 네.
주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주님은 너의 그늘 되시니 내 오른쪽에 계시며 너를 도우시는 분, 낮에는 하늘은 달도 나를 해치지 아니리라. 주님께서
거룩하면서
너를 지키시고 너의 생명을 지키시네. 난 언약이